안전의 문제, 인권의 관점에서 좀 이야기해야 되는 대목이 아닌가 싶어요. 이 안전의 문제는 가장 많이 논란이 되는 게 자율주행차죠. 자율주행 자동차는 안전의 문제에서 그동안의 자율주행차에서 이제 문제됐던 건 크게 보면 두 가지 지점입니다. 하나는 그 식별 오류로 인한 사고 발생 가능성. 이게 장애물에 대한 인식을 제대로 하지 못하게 되는데, 이거는 이제 dataset이 풍부해지게 되고 또 여러 가지 이제 우리가 이미지 분석 그런 기술들이 점점 점점 좋아지잖아요. 근데 이거는 많이 해소가 될 거로 보여요. 근데 이제 보다 근본적인 문제가 어떤 가치를 여기다가 가지고 설계를 할 거냐, 내장된 가치의 문제. 이건 뭐 흔히 트롤리 딜레마, 뭐 트롤리 문제라고 하는 거로 많이 이야기를 하죠. 판단이나 결정을 내리는데 이제 두 가지 다 문제가 있는 이제 이런 딜레마의 상황인 겁니다. 가장 전형적인 게 무단횡단하는 다수의 보행자가 갑자기 앞에 나타났어요. 충돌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 근데 핸들을 꺾으면 내가 낭떠러지로 떨어지게 되는 상황, 운전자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프로그래밍을 할 거냐, 이 자율주행차가. 근데 이런 거는 이제 윤리적인 판단의 문제이면서 동시에 이거는 기업의 입장에서 보면 마케팅 전략과 직결되어 있는 문제이기도 해요. 공리주의 원칙에 충실하자면 운전자를 희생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이렇게 프로그래밍이 돼 있다라는 거를 아는 순간 이거는 판매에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될 겁니다. MIT 공대의 그 이아드 라완 교수팀이 2016년에 조사한 결과에 의하면요, 이런 사례에서 다수의 응답은 보행자를 일부러 희생시켜서는 안 된다라는 응답을 했대요. 그러니까 그렇게 프로그래밍 하면 안 된다라는 응답을 했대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그러면 그런 식으로 보행자 우선 프로그램이 장착된 차를 사겠냐 너는? 대부분 안 산다라고 또 응답을 했답니다. 이런 윤리적 가치 판단의 문제는 결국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게 많은 학자들의 지적인데, 과연 합의가 가능하겠냐. 또 더 나아가서 오늘날 우리가 뭐 독일 자동차 우리나라에서 팔고 우리나라 자동차 유럽에도 가고 미국에도 가잖아요. 그럼 이게 글로벌한 차원에서 보편적인 가치 기준에 대한 합의가 과연 가능하겠냐라는 문제가 좀 심각하게 남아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이런 식의 어떤 트롤리 문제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자율주행차가 이런 상황에 부딪히게 되는 거는 굉장히 드문 케이스일 건데, 이런 드문 케이스에 어떤 가치를 적용할 거냐를 가지고 너무 이게 그 알고리즘의 문제를 부각시키는 거는 타당하지 않다라고 하는 그런 비판도 있기는 해요. 근데 그렇지만 뭐 어떻게 프로그램이 돼 있냐라고 하는 거는 만에 하나 이런 식의 사고가 발생한다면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될 수밖에 없잖아요.
아까 이야기한 그 이아드 라완 교수진이 이런 조사를 또 했대요. 전 세계에 이제 230만 명의 응답을 얻어낸 건데요. 이 여러 가지 상황들을 주고요. 누구를 먼저 살려야 될 거냐, 어떻게 프로그래밍을 해야 될 거냐라고 해서 이제 요렇게 뭐 1위는 유모차 끄는 사람이 1등이었대요. 그러니까 어느 나라건 간에. 2등은 이제 소녀, 3등은 소년, 4등은 임신한 여성, 뭐 이런 식으로 쭉 되어 있었는데, 전체적으로는 애완동물과 사람을 사람이 당연히 우선된다라고 보겠죠. 그 다음에 소수의 사람과 다수의 사람은 다수의 사람을 더 우선적으로 보호하는 방향으로 프로그래밍 해야 된다. 여기까지는 다 동의를 한대요. 다 동의하는데 나라별로 차이가 있는 게 어린이냐 노인이냐 해서 나라별 차이들이 좀 있었답니다. 그러니까 동양은 노인을 더 보호해야 된다는 응답이 많았대요. 근데 북미와 유럽에서는 어린이를 보호해야 된다는 응답이 더 많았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그 사회 가치관의 차이인 거겠죠. 또 콜롬비아 같이 가난하고 빈부격차가 큰 나라이면은 낮은 지위의 사람을 희생시켜야 된다라는 응답이 또 많았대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의 차이가 과연 구체적인 프로그래밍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런 차이들을 반영을 할 수 있을지, 혹은 까지 이것을 억제하면서 갈 것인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려운 문제로 남아있긴 한 것 같습니다. 뭐 독일의 경우에는 뭐 생명 우선 원칙, 뭐 인종, 직위, 성별, 나이 이런 거로 생명의 가치를 평가하지는 맙시다라고 하는 이런 기준을 이제 독일 정부가 자율주행차와 관련돼서 제시를 했다라고는 합니다. 근데 아무튼 뭐 <laughs> 재미있는 뭐 연구 결과가 나온 것 같아서 소개를 했고요. 인식 오류의 문제, 안전과 직결될 수 있습니다. 뭐 흔히 이제 인식 오류의 문제는 흑인을 고릴라로 인식한 사례를 많이 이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요게 비교적 좀 최근에 나온 사례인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체온계예요. 코로나에서 많이 쓰는 이 체온계 있잖아요. 이 체온계를 들고 있는 건데요. 흑인이 들고 있을 때는 총을 들고 있을 확률을 61%로 판단을 해요. 근데 백인이 이걸 들고 있을 때는 체온계를 60%로 판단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차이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구글이 만든 비전 AI라고 하는 거에서 나온 결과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밝은색 피부를 가진 사람이 체온계를 들고 있으면 그냥 체온계로 인식을 해요. 그런데 이제 짙은 피부색의 손에 체온계를 들고 있으면 총으로 그거를 인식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이미지인데 이제 그 피부색을 밝게 하고서 다시 분석을 하면은 총으로 또 분류를 안 했대요. 그러니까 이건 순전히 이제 피부색과 관련된 편향이 나타나는 대목이겠죠.
구글은 학습 데이터가 적어서 이제 오류가 생긴 거고 편견이 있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렇지만 이제 기본적으로 이거는 흑인과 어떤 총기 내지는 폭력과의 상관관계가 높다라고 하는 거를 기본적으로 좀 깔고서 들어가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비판이 좀 제기되는 대목이에요. 근데 이것이 안전을 위협할 수 있는 대목이 되는 이유는요. 실제로 이런 식의 프로그램들은 우리가 뭐 대규모 어떤 행사를 한다든지 혹은 뭐 학교라든지 이런 데에 안전요원들이 이런 식의 프로그램들을 활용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미국 같은 경우는 총기를 소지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누가 총기를 소지했을 가능성을 평가하는 알고리즘을 쓸 수가 있는데요. 이런 알고리즘에서 이런 편향이 발생하게 된다는 것은 안전과 직결되는 그런 문제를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프라이버시 침해 문제도 또 지적을 할 수밖에 없는데, 뭐 임신 광고지를 발송한 사례도 많이 알려져 있는 사례인 거죠. 10대 여성이 임신과 관련된 검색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그거를 알고리즘 캐치를 해가지고 그 임신에 관련된 여러 가지 광고 책자를 집중적으로 발송을 해준 집에다. 그래서 집에는 아무도 몰랐는데 부모가 임신한 사실을 모르고 있었는데 이제 그런 이제 광고지를 받아보고 이제 부모가 임신한 사실을 알게 되는, 그러니까 프라이버시에 해당되는 정보가 그대로 노출돼 버리게 되는 이제 그런 결과로 나타났죠. 근데 스위니 연구도 많이 언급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구글의 검색 광고에서 흑인들이 많이 쓰는 이름을 검색을 하면 범죄 전과 기록 확인 사이트에 광고가 나타난대요. 옆에 뜬대요. 이것도 이제 일종의 이제 그 인종차별과 어떤 특정한 범죄, 특정한 사람에 대한 어떤 위험도를 좀 높게 평가하는 이제 그런 식으로 연결이 될 수 있는 대목이겠죠. 흑인들이 많이 쓰는 이름, 전형적인 이름들이 있고 백인들이 많이 쓰는 전형적인 이름들이 있잖아요. 우리나라 같으면 이제 이게 잘 구별은 안 됩니다만, 아무튼 이제 그런 거에 따라서 이제 이렇게 또 편향성이 발생하는 경우들이 있다라고 합니다. 프라이버시 침해의 문제는 재식별화의 위험에서도 등장을 합니다. 뭐 이거는 제가 이제 기술적인 거를 이야기하기가 좀 어려워서 그냥 뭐 요 정도로만 이제 지적을 한 건데, 가명 처리를 한 데이터들이 다른 유형의 데이터와 결합이 되면서 다시 식별이 가능한 그런 걸 갈 수 있잖아요. 특히 AI가 이제 이런 재식별화를 얼마든지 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거는 뭐 여러 가지로 좀 드러나고 있는 그런 대목인 거고요. 그런데 이제 한편에서는 또 이 생체 정보나 민감 정보에 대한 수집에 대해서는 통제가 굉장히 좀 미약한 이런 상태. 물론 이제 그 GDPR은 민감 정보에 대해서는 원칙적 수집 금지를 두고는 있어요. GDPR 구조에서 그런 규정을 두고는 있긴 하지만은 1번부터 10번까지 광범위한 예외 사유들을 만들어 놓고 있죠.
7번 같은 경우 보세요. 예. 중대한 공익을 위해서, 중대한 공익을 위해서라고 하는 거는 뭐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에는 이제 공중보건도 여기에 포함이 될 수 있을 테고, 또 국가의 안보, 또 범죄 예방, 뭐 테러 방지, 뭐 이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겠죠. 그런 거를 위해서 법의 근거 규정만 두고 있으면 얼마든지 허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 그러니까 말이 이제 원칙적으로 수집이 안 된다라고 하는 금지 규정이 있긴 하지만 굉장히 선언적인 의미가 강하고, 실제로는 이런 생체 정보를 비롯한 민감 정보에 대한 수집이 상당히 광범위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길을 GDPR 자체가 좀 열어주고 있는 거, 이것도 AI를 통한 프라이버시 침해에 하나의 좀 발판이 되는 거 아닌가라고 하는 점을 좀 지적하려고 했던 거고요. 네 번째의 대목은 감시의 문제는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는 제일 관심이 많은 영역입니다. 이 문제가요. 그 블랙박스 사회라고 하는 책이 있죠. 알고리즘이 점점 더 불투명해지는 상황을 좀 포착하기 위한 그런 개념으로 이제 블랙박스라고 하는 개념을 쓰고 있습니다. 이게 이 알고리즘이 특히 딥러닝과 결합이 돼버리게 되면은 이게 이제 뭐 도대체 뭐를 어떻게 분석해서 그런 outcome이 나오게 된 것인지 하는 거를 우리가 논리적으로 이해하고 설명한다는 것이 점점 어려워지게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표현하는 게 이제 블랙박스 사회라고 하는 걸 표현하는데요. 한편에서는 또 국가기관이나 기업이 광범위하게 정보를 수집하는 것이 일상화되어 있는 측면, 인터넷의 모든 활동이 기록되고 수집되는 거, 스마트폰의 각종 센서들, AI 스피커는 감청의 문제까지도 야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실제로 대화를 엿듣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AI 스피커들의 명령어를 이야기하면은 이제 얘가 뭐 음악도 틀어주고 뭐 대화도 간단하게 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사실 이 회사들은 모든 대화들을 다 정보로 수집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명령어만 기록을 우리는 수집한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제 감청 논란을 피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걸 텐데, 근데 명령어인지 아닌지를 누가 식별해요? 그러니까 명령어인지 아닌지를 식별하는 프로그램이 작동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프로그램이 작동을 하려면 모든 데이터를 다 일단은 가져가야지 가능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명령어만 인식한다라는 건 불가능한 얘기예요. 근데 대부분의 나라들이 가지고 있는 현재 감청 법률들은 타인의 대화를 동의 없이 그 대화를 캐치하는 건 전부 다 감청으로 규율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문제가 AI 스피커에서는 또 좀 하나의 별개의 어떤 그 좀 문제로 등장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상태에 있고요. 어쨌든 이제 광범위한 데이터들을 국가나 기업이 가지고 가고 그거를 가지고 알고리즘 AI를 만드는데, 그래서 그 AI를 통한 여러 가지 의사결정들을 가지고 개인들을 규제하게 되는데, 이제 이런 상황이 되면 개인들은 어떤 정보가 얼마나 유통이 되고 어떻게 활용되는지를 전혀 알지 못하게 되는, 그러니까 개인정보에 대한 통제도 무력화되고 또 더욱더 감시가 일상화돼 버리게 되는 이제 이런 위험에 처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제 형사사법 분야에서는 이런 감시 전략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광범위하게 지지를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범죄를 했다라고 하는 거가 옛날에는 통제를 하기 위한 전제 조건이잖아요. 법적인 통제를 하기. 근데 이제는 범죄를 했다가 아니라 범죄를 할 위험이 있다라고 하는 거를 가지고 통제를 하기 시작을 하잖아요. 여러 가지 감시의 정보들이 축적이 되게 되면 위험한 인물들이 분류가 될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 위험도가 얼마다라고 하는 것들이, 그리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위험한 인물들에 대한 통제가 점점 점점 확대가 되는 그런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뭐 불심검문이라든지 뭐 양형 절차에서 앞에서 그 컴파스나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했지만, 이런 식의 전략은 단순히 뭐 예를 들면 법정에서 혹은 경찰이 체포를 할 때만 작동하는 프로그램은 아니에요. 이거는 말하자면 예를 들면 학교 정책 같은 데에 연결이 될 수가 있잖아요. 우리 우범소년 뭐 이런 식의 개념들 있잖아요. 우범소년들을 분류를 해서 관리를 하고 걔네들이 범죄를 저지르지 않게끔 유도하겠다라는 명목으로 여러 가지 통제들이 가해질 수가 있잖아요. 그럼 그때 개개 학생들, 청소년들을 놓고 그 청소년들이 장차 범죄자가 될 확률이 얼마나 높은지라고 하는 것들을 분석을 하고 평가를 해야 되잖아요. 그때 알고리즘이 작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형사사법에서 시작이 됐지만 결국은 사회 전반적인 방향에서는 위험한 인물들의 어떤 모형이라든지 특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알고리즘을 통해서 구축되고 거기에 대해서 국가가 선제적으로 좀 개입하게 되는 이제 그런 가능성. 거기다가 또 CCTV의 네트워크가 이제 얼굴 인식 기술과 결합이 돼버리게 되면 이제는 뭐 실시간으로 개인을 찾을 수도 있고요. 또 어떤 집단에 대한 통제가 실시간 감시가 예를 들면 뭐 소수민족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감시를 하고 데이터를 수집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이제 이런 것들, 대량 감시가 체계화되는 문제가 형사사법 분야에서 시작이 되고 있지만 이거는 비단 형사사법의 문제에 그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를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요.
이 우리나라 뭐 다 잘 아시잖아요. 이 어마어마한 데이터들이 전부 다 연결되어 있죠. 이렇게 연결되는 이 데이터들을 가지고서 만약에 어떤 알고리즘이 작동을 하게 된다면 누가 위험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리즘이 그거를 분류하고 감시하는 시스템들이 얼마든지 만들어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이거는 결국은 경찰 활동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는 알고리즘 감시로 점차 넘어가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우리가 경찰이 뭐 예를 들면 전과자라든지 위험, 뭐 우범소년이라든지 뭐 우범자로 지정이 되면은 뭐 한 달에 한 번 가서 만나서 보고서 쓰고 뭐 이런 식의 어떤 감시 정책을 썼다면 이제는 알고리즘을 통한 감시라고 하는 거로 가게 된다는 거죠. 특정인의 위험도가 높다라고 인정이 되면요, 그 특정인에 대해서는 모든 이 사물 인터넷 등등을 다 동원해 가지고요, 감시 시스템들을 작동시킬 수가 있는 그런 가능성들이 생기잖아요. 형법을 전공하는 저희 입장에서 가장 좀 걱정되고 가장 우려스러운 이제 그런 대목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는 뭐 법 집행의 책무성 자체가 소멸해버리는 그런 문제점으로 가게 될 거다. 또 중요한 거는 뭐냐 하면 우리가 어떤 행동을 사람들이 할 때는 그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그 이유는 굉장히 다양하지만 나름 사회적인 context가 있고 역사적인 맥락이 있어요. 우리가 차별이라고 하는 문제도, 그러니까 뭐 인종차별, 남녀차별의 문제가 이거는 그냥 평면적으로 등장하는 문제가 아니라 역사성이 있는 문제잖아요. 그래서 이런 역사성 속에서 우리가 어떤 행위들을 차별로서 성찰할 것인가라고 하는 것들이 지금까지는 인권의 관점에서 우리가 반성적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었던 대목이라면, 알고리즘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그런 맥락 자체를 제거해버린다는 거예요. 단순 상관관계로 그냥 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행동을 하면 위험한 거고 이런 걸 하면은 이렇다라고 하는 식의 상관관계만을 제시해주게 된다는 거는 그 사람들이 그렇게 행동을 하게 된 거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사회적으로 성찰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 자체를 박탈시켜버리는 측면이 있는 거 아니냐. 근데 그런 생각이 좀 있어요. 그리고 또 거기에 대해서 법 집행을 하는 입장에서는 이게 당신이 위험도가 높다라고 해서 우리는 법에 근거해서 이러이러한 것들을 당신한테 제공하는 거고 당신이 이렇게 감시하고 있는 거다라고 이야기하게 되면 알고리즘이 나를 위험한 사람이라고 평가를 했다는데 그 이유가 뭐고 근거가 뭔지는 우리가 이제는 경찰관이 나한테 설명해 줄 이유도 없고 설명을 하고 싶어도 하지도 못해요.
근데 이런 상황, 그러니까 책무성 자체가 사라져버리게 되는 이런 상황으로 가게 될 거다. 그러니까 영국이 어마어마한 계획을 가지고 가고 있죠. 모든 아동들에 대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을 해가지고 장래의 범죄 위험성을 평가하고 거기에 따라서 맞춤형 교육을 가겠다. 말은 좋잖아요. 그러니까 맞춤형 교육. 굉장히 좋은 얘기죠. 그죠? 그 아이들의 특성에 가장 적합한 거를 교육 서비스로 제공하겠다. 그렇지만 그것의 궁극적인 목적은 결국은 위험도에 대한 통제예요. 위험성에 대한 통제에 두어져 있다. 그러니까 이런 방향이 바로 이런 것이 우리가 앞으로 시민들에 대한 감시 도구로서 알고리즘 인공지능이 사용되는 미래의 모습이 아니겠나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